안녕하세요. 오늘의 사연은 어떤 집안의 며느리분이 보내셨습니다. 올케랑 시누가 싸우는 가운데 본인이 휘말렸다 결국 올케와 시누 모두 혼쭐을 내주셨다고 합니다. 무슨 사연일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남들 싸우는데 함부로 끼어드는 게 아니라고 하잖아요. 친지간의 다툼이라면 더더욱 함부로 끼어드는 것이 아니고요. 글쎄요. 저의 경우에는 가끔은 싸움에 끼어드는 게 오히려 나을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바로 저 자신이 그 산 증인이니까요. 의도하고 벌인 일은 아닙니다만 친척들끼리 싸움이 나서 끼어들었다 결과적으로 일이 잘 풀렸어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제가 의도한 일은 절대로 아니랍니다. 올케랑 시누 두 명과 동시에 싸우는 일 같은 건 상상도 못했죠. 어쨌든 일이 잘 풀리고 또 속도 시원하니 사이다네요. 지금부터 제가 겪은 사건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저와 남편이 결혼한 지는 어느덧 칠 년이 다 되었어요. 연애 기간까지 합치면 십 년 동안 서로를 잘 알고 지냈죠. 시댁 식구들이랑 알고 지낸 것도 그쯤 되었어요. 연애 초창기 때부터 남편 가족들과도 만나고 다녔거든요. 그래서 시누랑은 일찍 만났죠. 우리 시누는 자존심이 정말 강한 사람입니다. 자존심이 강한 만큼 능력이 있거나 하다못해 돈이라도 많으면 좋겠지만 그렇진 않아요. 시누가 저보다 나이가 많고 사회생활도 먼저 시작했거든요. 그런데 변변한 직장도 없이 아르바이트로 연명하고 있습니다. 결혼할 뻔했지만 무슨 잘못을 했는지 파혼당한 적도 있대요. 남편이 자세히 말 안 해줘서 잘은 모르지만 시누가 뭔가 잘못해서 파혼당한 것으로 압니다. 자기가 부족한 탓인지 더욱 자존심으로 똘똘 뭉친 인간형이라고 할까요? 솔직히 첫 만남 때부터 안 입고 왔지만 그래도 시누라고 잘 대해줬어요. 그래서인지 이번 사건 전까지만 해도 큰 사건은 없었어요. 종종 다툼이 일어날 것 같으면 제가 참았으니까요. 꼴에 시누는 우리 신세도 좀 졌지요. 시누가 며칠 전까지 일하고 있던 직장도 제 소개로 다닌 곳이었으니까요. 아르바이트로 연명하다 모처럼 제대로 된 직장 소개해준 덕분인지 한동안은 제게 잘했고요. 덕분에 얼마 전에 그 사건 전까지는 그럭저럭 시누와 큰 트러블이 없이 보냈습니다. 다음은 올케 이야기를 할 차례네요. 저랑 남편이 결혼하고 일 년쯤 뒤에 제 동생이 올케 될 사람을 데려왔어요. 척 봐도 별종이라는 게 감이 오더군요. 올케는 예술가입니다. 미술 쪽이라는데 제가 미술에 대해 문외한이라 확실히는 몰라요. 혼자 일한다기보다는 좀 이름 있는 작가 밑에서 일한다고 들었습니다. 올케는 사람들이 흔히 예술가에게 가지는 편견의 상당 부분을 그대로 가지고 있는 사람입니다. 까탈스럽고 예민하고 신경질적이고 자기 잘난 맛에 강한 건 말이에요. 자기 작품 세계를 그리는 수준은 아니라도 업계에서 이름이 없는 수준은 또 아니라더군요. 언젠가 동생이 이런 말을 한 적이 있어요. 우리 자기가 예술가로서는 기술자로서는 인정받으니까요. 그쪽 사람들 표현인지는 모르겠지만 뭐 인정받는다는 뜻이겠죠. 하지만 돈은 벌어요. 예술가가 배고프다는 편견도 올케에게 딱 맞아 떨어집니다. 월 이백 정도 버니 아예 못 버는 건 아닌데 자기 작품 만드는 돈이니 뭐니 해서 매달 쓰는 돈이 삼백 가까이 나가는 거로 합니다. 제 동생이야 자기 아내이니 그런 올케 많이 챙겨주더군요. 하지만 아무래도 돈에 쪼달리면서 몇 번 제게 돈을 빌려가기도 했어요.
한 번은 오백만 원 빌려가서 근사한 작품을 만든다더니만 그 근사한 작품이 대회에 입선도 못하고 떨어진 적도 있답니다. 아무튼 시누와 올케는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사실 시누나 올케나 자주 만나는 건 아니었어요. 양쪽 집안 모두 모일 정도의 큰 행사가 되어야만 만나는 사이였으니까요. 시국이 시국이니 양가 모두 모이는 큰 행사는 상상도 하기 어려웠죠. 그런데 어떻게 둘이 서로 친하게 지내는 겁니다. 이 년쯤 전에 만나서 이야기 나누다 의기투합했다나요? 그 말을 들었을 때도 그러려니 했습니다. 그러다 둘이 양쪽 모두와 접점이 있는 저도 종종 불러내서 셋이서 노닥거리자고 하더군요. 바쁘지 않을 때는 종종 같이 놀아주기도 했어요. 그때까지만 해도 별일 아니라 생각했는데 얼마 전 문제가 터졌습니다. 술자리에서 벌어진 사건이었죠. 저는 회사 때문에 좀 늦게 도착했는데 술자리 도착할 때부터 두 사람 분위기가 이상하더군요. 그러려니 하고 술자리에 끼어서 세 명이 술 마시는데 갑자기 시누가 목소리를 높입니다. 싸가지 없는 개년아. 갑자기 욕을 하길래 정말 놀랐어요. 시누보다 어린 올케도 눈을 동그랗게 뜨고 대들지만 욕은 안 하더군요. 상황도 제대로 모르고 늦게 자리에 합류한 저로서는 올케 편을 들어줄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욕한 쪽보다는 욕 안 한 쪽이 나아 보였으니까요. 그래서 은근히 올케 편을 들면서도 싸움 자체를 말리기로 했습니다. 언니, 왜 그래요? 사람들도 많은데 민폐 끼치지 말고 조용히 앉아요. 올케도 좀 성질 가라앉혀. 은근 올케 편을 들어주면서 말리려 하니 갑자기 시누가 제게 화살을 돌리더군요. 넌 애한테 돈 빌려줘서 애 편을 드는 거야? 술을 얼마나 곱게 안 처먹었으면 갑자기 제가 올케한테 돈 빌려준 이야기를 꺼낼까요? 황당해서 가만히 있으니 올케도 목소리를 높입니다. 나한테 돈 빌려줬으면 다 해요. 올케까지 제게 뭐라 하는 겁니다. 지금 생각해도 황당한 사건인데요. 술 마셔서 정신이 나간 건지 평소에 둘이 제게 불만이 있었던 건지는 모르겠는데 갑자기 둘이 절 몰아세우니 황당하더군요. 동시에 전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제가 이것들에게 부당한 대우를 받을 이유는 없다고요. 시누에게 직장 소개해준 사람이고 올케, 채권자라는 말입니다. 그렇다고 이세 부릴 생각은 없지만 그 은혜도 있고 어느새 둘이 합세해서 절 몰아세우는 게 그야말로 배은망덕의 표본처럼 느껴졌어요. 그래, 돈 빌려줬으면 다다. 천만 원 넘게 빌려가서 갚을 줄도 모르는 년이 어디 큰 소리야? 지금 당장 강제집행 신청할까? 술김이라 자세히는 생각 안 나지만 대충 이런 말을 했던 거로 기억해요. 술 처마시고 정신 나간 년이 강제집행 소리에 눈이 확 뜨인 모양입니다. 그리고 시누에게도 한마디 했어요. 나 아니었으면 알바나 전전했을 년이 어디 소리 높이고 지랄이야? 당장 직장 그만두게 해줘. 저도 그때 눈이 좀 뒤집힌 상태였다는 걸 인정합니다. 시누가 제게도 욕을 해서 저도 반말로 막 뭐라 했어요. 그제야 올케는 정신을 차린 것인지 저 자세로 나오더군요.
하지만 시누는 자기 처지도 있고 갑자기 제 뺨을 때립니다. 맞으니 화가 나서 저도 시누 뺨을 때렸고요. 시누가 또 절 때리기 전에 제가 먼저 시누 머리채를 잡았어요. 그 다음은 자세히 기억이 안 나는데 서로 뒹굴고 싸우면서 난리가 났습니다. 올케는 어쩔 줄 몰라 하고 주인이 경찰 부르기 전에 나가라고 해서 나간 것만 기억나네요. 기분 좋게도 제가 한 대 맞았다면 시누는 두 대 맞은 꼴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한바탕하고 돌아와서 분이 안 풀리더군요. 올케도 괘씸하고 시누는 두 배로 괘씸하고요. 둘이 술 처먹다 자기들끼리 싸우는 건 그렇다 쳐도 은인인 저에게 화살을 돌려 둘이 달려드는 꼬락서니가 가관이었습니다. 이대로 가만히 있을 일이 아닌 것 같더군요. 미친 개는 몽둥이가 약이라고 하니까요. 저는 남편에게 말했습니다. 올케랑 시누가 이런저런 일을 해서 둘 다 버릇 잡아야겠으니 제가 할 일에 끼어들지 말라고요. 남편 대답은 이랬습니다. 내가 올케에 대해서는 잘 몰라도 누나는 네 말이 맞아. 버릇을 고쳐줘야 해. 남편도 자기 누나에게 쌓인 불만이 있던 모양이죠. 저는 곧바로 둘 모두에 대한 기강잡기에 나섰습니다. 올케 쪽은 생각보다 쉬웠어요. 그냥 빚을 갚으라고 계속 도축하니 알아서 기더군요. 반면에 시누 쪽은 좀 까다로웠습니다. 그날 일 이후로 수시로 제게 전화해서 가만 안 둔다느니 어쩌니 하면서 난리를 치더군요. 한 번은 차마 입에 못 담을 욕설 문자를 보내기도 했고요. 그래서 저는 제 지인, 곧 시누의 고용주에게 시누가 제게 한 말 녹음한 파일과 메시지를 그대로 보여주었습니다. 그러면서 한마디 덧붙였죠. 죄송해요. 제가 사람을 잘못 봤습니다. 친척에게 이런 짓을 하고 다니는 사람이 직장이라고 뭘 제대로 하겠어요? 반응은 금방 돌아오더군요. 알고 보니 그 고용주도 시누가 마음에 안 들었는데 저 때문에 못 자르고 있었답니다. 거기에다 저와의 일도 듣고 저도 상관없다고 하니 결심을 한 모양입니다. 얼마 후 시누가 직장에서 잘렸다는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요즘에는 직원 함부로 못 자르잖아요. 그런데 기다렸다는 듯 잘린 걸 보니 직장에서 어지간히 막장으로 굴렀나 봅니다. 시누 성질상 부당해고라면 온갖 곳에 다 찾아갔을 텐데 찍소리도 못하는 거 보면 비리를 저질렀든 큰 실수를 저질렀든 한 거겠죠. 직장 잘리고 제게 뭘 하려는 걸 제가 막았습니다. 나한테 짓거린 욕설이랑 욕문자 너희 집안에 다 퍼뜨려줄까? 저는 멍청하게 욕을 직접 말하거나 문자로 보내진 않았거든요. 시누만 멍청하게 그 짓을 했다가 약점을 잡힌 셈이죠. 결국 제게 찍소리도 못하고 요즘은 절 보고 피합니다. 올케도 마찬가지고요. 권력을 휘두른 느낌이 들기도 하지만 그래도 이런 건 나쁘지 않잖아요. 저쪽에서 먼저 잘못한 것이니까요. 저는 제 선택을 후회하지 않습니다. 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시누와 올케 양쪽 분쟁을 벌여 승리하셨다는 사연이셨습니다. 앞으로는 이런 트러블이 없이 평온하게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그럼 저는 다음 사연으로 돌아올 테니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